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그리고 구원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을 은혜라 말하죠. 하나님의 사랑이다 말하고요. 근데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임함으로 죄가 사함을 받았다고 해서 계속해서 반복하여 짓는 죄도 사함을 받는다. 그런 은혜를 베푸시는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할 수 있죠. 또 용서해 주실 것이고요. 회개하면. 그러나 그러한 은혜를 계속해서 더 받기 원하여 죄를 범한다면 그것은 옳지 않은 것이죠. 죄 사함을 받고 구원받았다는 그 십자가의 의미, 가치, 이것을 알면 오히려 죄를 더 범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나 때문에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는데 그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이 어떤 의미인지를 알면 어찌 우리가 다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고난을 다시 감당하게 하는 이런 죄를 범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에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려고 죄에 거하겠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죄를 범할 수 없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다. 이미 죄에 대해서는 죽은 우리인데, 죄로부터 자유를 얻은 우리인데 어찌 다시 죄 가운데로 빠질 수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어제 아침에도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우리는 죄의 종노릇 하던 자가 아니라 죄의 종노릇 하던 자였지만 이제 우리는 진리 안에 자유를 얻은 자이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하기에 은혜를 받았다고 은혜를 더 받으려고 죄를 짓는 것은 합당치 않다라는 것이고요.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한 몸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 지체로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 한 몸 되어짐에 대해서 사 절에 보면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다라고 말씀을 해요. 예수와 우리가 한 몸이 되었다는 것은 새로운 생명체가 됐어요. 새 생명을 얻은 거예요. 그러므로 새 생명 얻은 거듭난 자라고도 표현하는 새 생명을 얻은 사람답게 새 사람이 되어 살아야 되는 것이죠. 에베소서 사 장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구습을 줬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이 새롭게 되어 새 사람을 입어라. 이게 바로 거듭난 자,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죄사함을 받고 새 생명을 얻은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새 사람으로 살아가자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간혹 우리는 옛사람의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런 죄성, 본성이라고 하는 이것을 가지고 있어요. 악, 사단을 바로 그걸 우리에게 유혹하고요. 그건 결과적으로 무엇을 말하느냐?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죠. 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죄로부터 벗어나고 그런 마귀의 유고로부터 떠나서 새 사람을 입은 사람답게, 새 생명을 얻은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다는 것이죠. 오 절과 육 절도 마찬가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는데, 특별히 육 절에 보면 연합된 자로서 우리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라고 말씀하잖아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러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다. 이 바울의 고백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나는 죽고 예수가 내 안에 산다는 것은 내 삶의 모든 주인은 예수가 되셨다는 말씀이죠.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이끌려 살아가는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살기 위하여 바울은 날마다 내가 죽었다는 고백까지 하는 것입니다. 예수와 더불어 십자가에 못 박는, 내가 죽고 예수가 살게 하기 위하여 내 자아를 죽여야 하는 이러한 모습을 고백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날마다 자기를 성찰하면서 자기 자신을 죽이고 내가 죽어야 할 것들, 소제의 제물 레위기서 이 장을 묵상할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물된 삶을 살기 위하여는 내 자아가 온전히 고운 가루처럼 부서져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내 교만도 고집도 혈기도 모든 것들이 부서져서 없어져야만, 그래야 내 안에 예수가 계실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항상 무너지는 신앙이 무엇 때문이냐? 내 생각 때문에 무너집니다. 나의 판단 때문에 무너져요. 근데 나의 생각, 나의 판단이 왜 강력하게 자꾸 고개를 드는가 하면 그게 교만이에요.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과 이러한 것들 때문에 그거에 맞춘 판단을 하고 그거에 맞춘 생각을 자꾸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그것부터 버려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시는 모든 하나님의 뜻, 이것을 잘 분별하면서 그에 합당하게 살고자 힘쓰는 우리들이 되어질 때 그게 곧 내가 죽고 예수가 내 안에 사는 삶이 되는 것이고, 또 레위기 십일 장에 말하는 것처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거룩한 자의 삶이 또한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일 아침에 묵상하겠지만 우리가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 바로 그 거룩함에 이르는 삶이고 예수가 주인된 삶이고 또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성령 충만받아 살아가는 삶이 되겠지요. 이에 우리는 바로 죄의 종노릇을 하지 말고 예수와 함께 연합되었으니 새 생명을 얻은 자답게 죄에서 자유를 얻고 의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칠 절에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그러잖아요. 우리는 죄인이었지만 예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죄가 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죄인이 의인이라고 칭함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죄인입니까? 의인입니까?를 물을 때 여러분은 죄인이었지만 지금은 어떻게 돼? 예수로 말미암아 의인이 된 거예요. 의인. 그러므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었지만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고 했지만 지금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깨닫잖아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찾으시잖아요. 그러니 의인이라 칭함을 받는 거예요. 완전한 자는 아니나 그러나 예수의 은혜를 힘입어 우리는 의롭다 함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팔 절 이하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부활을 하신 것처럼 우리도 내 자아가 죽으면 다시 나는 새 생명으로 부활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와 한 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관점인데요. 하나는 죽는 거예요. 예수와 함께 죽는 거예요. 또 다른 하나는 예수와 함께 부활, 사는 거예요. 그렇다면 먼저 우선순위가 뭡니까? 죽는 게 먼저예요. 죽지 않고 부활은 없어요. 근데 신앙생활에서 항상 멈추어지는 지점이 어디냐? 늘 말씀드린 것처럼 겟세마네 동산에서 멈춘다는 거예요. 이 잔을 나에게서 피하게 해 주시옵소서. 거기서 멈춰 있어요. 고집부리고 이 잔을 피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이거 나 힘들으니까 못하겠으니까 이거 내가, 내가 안 하게 해주세요. 이런 어려움을 당치 않게 해주세요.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부르짖는 자리까지만 간다는 거예요. 그 단계를 넘어서서 내가 바라는 것은 이것이지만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이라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라며 골고다 언덕을 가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지어야 할 십자가를 지어야 하는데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새 생명 얻은 부활난 거듭난 자의 삶에 합당함의 삶을 살지 못하는 약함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골고다 언덕을 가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따라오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와 하나 되고 한 몸이 되고 새 사람을 입은 그러한 새 모습으로 살아가려면 자기 부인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자기 부인이 안 되는 거예요. 자꾸 내 생각, 그 내 생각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어야 하는데 그 십자가 힘들다고, 그 십자가가 무겁다고, 이 십자가는 너무나 나에게 고난이라고, 그걸 자꾸 내 동댕이에 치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이 십자가는 대신 좀 아직도 지어달라고 주께로 자꾸 떠넘기려고만 하고 나는 안 지려고만 한다고 말이에요. 나는 좋은 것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신앙의 성숙에 올바르지 못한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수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고 참 평안을 얻으며 예수 안에서 구원받는 무리 속으로 들어오게 되었을 때 저들은 얼마나 행복하고 평안했어요. 하지만 그들이 나아가면, 밖으로 세상으로 나아가면 핍박이 기다리고 있어요. 모여서 제 사도들의 말씀을, 복음을 들으면 힘이 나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고 그러는데 나가면 매를 맞고 나가면 죽임당하고 나가면 감옥에 갇히고 그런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런, 그런 일을 겪으면서도 그들은 절대로 믿음을 굴복하지 않았잖아요. 무엇 때문에요? 예, 나는 죽고 예수가 내 안에 살았기 때문에요. 내 생각이 죽고 복음이 내 안에, 예수가 내 안에 살아있기 때문에요. 그렇게 살 수 있었던 것이란 말씀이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바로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활까지 동참하려면 죽어야 부활에 동참한다고 말이에요. 죽지 않고 부활을 갈 수가 없어요. 무덤 속에 들어가야 그 다음 부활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온전히 내 자아를 죽이고 죄에 대하여 특별히 나를 죽이고 의에 대하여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팔 절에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죽어야 사는 겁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 앎이로다 했습니다. 여러분, 죽으면 부활하는데 그 부활의 신앙은 다시는 죽지 않습니다. 이번 부활주일을 지나고 부활에 대한 신앙에 대하여 함께 또 집중하여 말씀을 묵상할 건데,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부활 신앙에 가야 돼요. 아직도 골고다 언덕에 매여 있고 아직도 무덤 속에 갇혀 있는 신앙이 아니에요. 이제 우리는 부활한 새 생명, 그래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그 새로운 삶의 현장에는 자유가 있고 평안이 있고 하늘의 소망이 있는 삶이거든요. 이러한 삶이 여러분들에게 누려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십 절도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다 라고 말합니다. 죄에 대하여는 죽었어요. 하나님에 대하여는 살았어요. 이게 무엇입니까? 이젠 죄에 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는 내가 죽었어. 죽은 건 뭡니까? 감각이 없는 거예요. 죽은 자는 감각이 없어요. 말이 없어요. 여러분 느낌도 없어요. 죄에 대하여 죽었다? 난 죄와 상관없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죄에 무감각해졌다는 거예요. 죄, 죄의 유혹에. 그리고 하나님에 대하여 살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움직, 말씀에 순종하는 삶, 하나님의 뜻을 사는 삶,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려졌어요. 맺어졌어요. 그분이 이끄는 대로, 그분이 말씀하는 대로 여호와와 교통하면서 사는 거예요. 교제하면서 사는 거예요. 이게 임마누엘이고 이게 동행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걸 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죄에 대해서는 멀어지고 죄에서는 자유를 얻고 그리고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 스스로를 생각할 때 나는 죄에서 자유를 얻은 자고 나는 하나님께 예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새 생명을 얻은 자이니 새 생명 얻은 자답게 살려니까 어떻게 돼야 돼요? 나에게 새 생명 주신 예수께 붙잡혀서 그 예수가 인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거든요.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택함을 받고 수제자가 되는 모든 과정 속에 얼마나 뛰어난 신앙의 사람입니까? 얼마나 그가 인정을 받았으면 수제자가 되어 삼 년을 따라다닙니까? 다른 제자들은 가지 않는 곳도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세, 세 제자는 어느 곳이든 데리고 왔어요. 변화산 올라가실 때도 그 세 제자만 데리고 올라가셨고요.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 기도하실 때도 마찬가지고요. 항상 중요한 자리는 이 세 사람을 데리고 다닐 정도로 신뢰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들도 저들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 앞에 모두 다 도망지를 치는 세 제자였단 말이에요. 물론 훗날 야고보는 제일 일 번의 순교자가 될 만큼 성령 충만함으로 나가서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아, 살다가 순교를 당했지만 어쨌든 여러분 그들이 변화되지 못한 것은 성령 받지 못했기 때문이었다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증명해 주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이 정말 죄에서 사함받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은 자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성령을 충만하게 받아야만 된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의 마가가 다락방에 임한 성령 때문에 사도들과 백이십 명의 성도들의 변화가 거기서부터 일어났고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처럼 나 한 사람의 새 생명으로의 변화는 나 한 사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로 말미암아 또 다른 누군가가 새 생명을 얻는 그런 계기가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살아있는 생명체는 또 다른 생명체를 유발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나무 한 그루도 이 나무 한 그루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이 나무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씨가 떨어지면 또 다른 나무에 싹이 나오는 거, 또 다른 번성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처럼 여러분 한 사람이 이제 예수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었음을 확실하게 믿고 우리가 전도하는 그 전도 축제를 새 생명 축제라고 명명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새 생명이 내가 새 생명을 얻은 것처럼 또 다른 새 생명을 이끌어낼 수 있는, 다른 또 누군가의 새 생명을 선물해 줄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일 차가 부활절이고 이 차는 추수감사절을 기점으로 일 년에 두 차례를 진행하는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마음 갖고 여러분들 전도 대상자를 다 적어서 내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기도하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 모두가 그게 다 새 생명에 대한 역사예요. 내가 새 생명을 얻은 이 기쁨, 새 생명을 얻고 보니 얼마나 기뻐요. 여러분, 새 생명 얻고 나니 얼마나 행복해요. 그 예수님 덕분에 행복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행복을 나누어주고 싶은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에게 이 새 생명을 얻은 나의 이 기쁨, 나의 평안, 이 나의 행복을 나누어주고 싶은 거예요. 늘 말씀드리지만 전도는 여러분 사랑이에요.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 전도가 되는 거지. 그 사랑하는 사람이 지옥 가게 생겼는데 어떻게 그걸 내버려둬요? 내 남편이 지옥 가게 생겼는데 그냥 둬요? 내 새끼가 지금 지옥 가게 생겼는데 그냥 내버려둡니까? 그럴 수 없잖아요. 사랑한다면 그럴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를 위하여 기도해야 되고, 그를 위하여 복음 전해야 되고, 그를 위하여 새 생명을 알려줘야 된다, 그 말 아니겠습니까? 이게 전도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먼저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새 생명 얻은 자라는 확신을 가지고 그 새 생명 얻은 자답게 그리스도와 더불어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도 내 삶으로 이루어가는 거예요. 말로만 전도가 아니에요. 뭐 또 토스트 나눠주는 것만 전도가 아니라고요. 여러분의 삶의 모습, 여러분들의 언행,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의 전도 대상자가 보고 있는 거예요. 듣고 있는 거예요. 함으로 여러분들의 새 생명 얻은 자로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이 곧 한 영혼을 살리는 말 한마디가 될 수 있고 행, 하나의 행동이 될 수 있다는 이러한 사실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 신앙의 열이, 여린 자들에게 먼저 믿는 자로서 또 직분자로서 모범이 되어지는, 본이 되어지는 이러한 모습들, 이게 결국 그들을 더 성숙한 신앙으로, 강건한 신앙으로 이끌어주는 하나의 능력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잘 묵상하시면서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 예수 사랑으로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다는 사실, 죄의 자는 죽은 자요 하나님에 대한 산자라는 이 사실, 내가 예수와 한 몸을 이루었다는 사실들을 다시 한번 마음에 간직하시고 오늘 하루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 여러분들에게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